네, 오늘은 면20수 마가렛 원단을 이용해서 예쁜 멜빵 원피스를 만들어 볼게요. 네, 오늘은 별도의 패턴 없이 저희가 한번 패턴을 떠볼 건데요. 기존에 이런 입던 원피스나 아니면은 블라우스 같은 것이 있으면 그 사이즈 참고하시면 좋아요. 일단 멜빵 원피스니까 어깨에서부터 진동 가운데 부분 정도까지는 이제 멜빵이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멜빵의 길이는 12cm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슴품인데요. 보통 멜빵 원피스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가슴품 그리고 허리품을 재어주시면 되는데요. 가슴품은 진동까지 내려가지 마시고 진동 가운데 부분 정도를 재주시면은 저희는 15cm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전체 총장은 아까 진동을 잰 부분, 가슴품을 잰 부분에서 전체 길이는 조금 길게 또는 짧게 이렇게 조정을 해서 재주시면 돼요. 그래서 끈 길이 그리고 가슴품 그리고 전체 길이 이렇게 측정을 해서 한번 패턴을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는 6살 아이의 옷을 기준으로 해서 패턴을 떠보았는데요. 아이가 있으면 아이의 사이즈를 직접 재서 패턴을 떠주시면 가장 정확하고요. 아니면 잘 입는 옷이 있으면 그 옷을 기준으로 해서 패턴을 떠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재단이 끝났는데요. 몸판은 앞몸판 2장 그리고 뒷몸판 2장에서 총 4장을 재단을 해줬고요. 다 똑같이 재단해 주시면 되세요. 오늘 우리가 하는 디자인이 좌우 이제 2장을 가운데를 연결을 한 디자인이라서 4장을 재단을 했는데요. 만약에 통으로 그냥 만드실 거면 그냥 한 장을 골선으로 재단해 주셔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4장 몸판 재단이 됐고요. 그리고 주머니 재단이 됐고요. 그리고 이게 가슴 부분에 올, 받침 부분, 앞뒤 해서 2장 재단을 했고요. 그리고 3cm 바이어스는 요 진동 부분 처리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3cm 바이어스도 2장 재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멜빵으로 이용할 이 형광 웨이빙 끈인데요. 요 아이는 저희는 일단 한 50cm 정도 준비를 했는데 아이의 키나 그 원피스 디자인에 따라서 조금 조절해 주셔도 괜찮아요. 네, 이제 봉제를 시작을 해볼 건데요. 먼저 몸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좌우 2장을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을 먼저 오버룩으로 시접을 정리해 주신 다음에 2장을 겉겉끼리 마주 대셔서 시접 1cm로 봉제를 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시접을 왼쪽으로 넘기셔서 그 위에 이제 스티치를 놓을 거예요. 앞판 뒷판 똑같이 이 과정까지 해주세요.
네, 가운데를 연결하신 다음에 시접을 왼쪽으로 꺾으셔서 그 위를 한번 상침을 해줄게요. 이때 실을 조금 포인트 있는 컬러를 이용을 하시면 예쁜 스티치가 연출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몸판을 이제 앞판, 뒷판 다 완성을 해주었어요. 가운데 부분 박아주고 그리고 그 위에 한번 상침해서 포인트 스티치 놓는 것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주머니를 달아볼 건데요. 주머니는 가운데 이렇게 크게 하나로 배주머니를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주머니는 일단 요 테두리에 오버룩으로 시접을 정리를 해줬고요. 이 윗부분을 1cm씩 두 번 접어 박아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네, 이제 주머니 윗부분을 마감을 해주셨으면은요, 이제 테두리를 다려주는데요. 시접을 먼저 1cm 정도 접으셔서, 그러니까 오버룩 친 부분만 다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약간 곡선을 주면서 다려둘게요. 이렇게 다리시고 나서 이 윗부분을 눌러서 주머니를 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주머니를 다려주신 다음에 이제 앞판에 가운데에 두시고요. 이렇게 테두리를 따라서 삼면을 봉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주머니 위치는, 그러니까 멜빵 스커트 같은 경우는 주머니가 너무 처지면 보기가 싫으세요. 그래서 배꼽과 가슴 가운데쯤 오도록 이렇게 위치를 해주세요. 네, 주머니를 봉제하실 때 이런 예쁜 끼움 라벨도 하나 같이 끼워서 봉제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주머니 밑에 이렇게 끼워서 같이 봉제해 줄게요. 네, 이렇게 앞판에 주머니까지 달아줬고요. 이제 앞뒤판을 겉겉끼리 마주 대신 다음에 양쪽 옆선을 1cm 시접으로 봉제하시고 오버룩으로 정리할게요. 옆선을 박고 나신 다음에는 이제 어깨끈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어깨끈을 연결할 때 오늘 우리는 이런 후크를 이용을 할 거예요. 후크는 요 단추하고 같이 세트로 보통 이제 멜빵에서 보시면 이렇게 아시죠? 네, 요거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일단 요 후크 같은 경우는 왈자가 요 후크 안에 같이 들어가 있는 구조라서 후크의 역할과 그리고 끈 길이 조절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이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일 위에 홈에다가 끈을 끼웁니다. 그런 다음에 가장 아래쪽에 있는 홈에다가 다시 끈을 통과를 시킬 거고요.
그리고 끈의 가운데를 조금 여유를 두신 다음에 다시 이 아이를 요 왈자 가운데로 집어넣어 주세요. 다음에 다시 이 아이를 제일 처음에 끈이 들어왔던 부분으로 다시 밖으로 내보낼게요. 이렇게 해서 빼내 주시면 이 아이 하나만으로도 끈 길이가 조정이 가능하게 되겠고요. 나중에 이 부분은 두 번 접어 박아서 깨끗하게 끈을 마무리 해줄게요. 일단 이렇게만 박으시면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어깨끈이 이렇게 뒷판과 가슴 받침대 사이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시 조금 진동 부분으로 내려오시면서 진동 부분이 시작되기 전에 3cm 바이어스로 진동 부분을 감싸줍니다. 옆시접은 뒤편으로 넘기시고요. 바이어스로 쭉 감싸주세요. 가슴 받침대에서 바이어스로 연결되는, 그러니까 진동이 바이어스로 연결되는 지금 요 방법은 앞치마를 만들 때 많이 이용되는 방법이세요. 그래서 진동이 훨씬 더 그냥 오버룩으로 정리를 해서 꺾어 박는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완성도 있게 연출이 됩니다. 바이어스가 올라오다가 다시 앞쪽 가슴 부분에서 다시 가슴 받침대를 두고요. 그 위로 살짝 바이어스가 겹쳐지도록 놓을게요. 그래서 바이어스가 가슴 받침대 위로 올라오면 이제 바이어스를 잘라내세요.
네, 이제 가슴과 진동 부분을 정리하면서 끈도 같이 끼워 박아 줄게요. 먼저 뒷판에다가 끈을 먼저 두 개 놓으십니다. 그런 다음에 가슴 받침대를 앞, 뒤 하나씩 놓으시고요. 그리고 진동 부분은 바이어스, 아까 우리 재단해 둔 3cm 바이어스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3cm 바이어스를 다시 진동 위에 놓은 다음에 가슴, 진동, 가슴, 진동 이렇게 4개를 순서대로 동그랗게 원통처럼 박아준다는 느낌으로 박아주세요. 그 다음에 한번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가슴 부분이 정리가 된 게 보이실 거예요. 뒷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뒤집어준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가슴 받침대 아랫부분 그리고 그 바이어스는 두 번 접어서 박으시고요. 그리고 다시 가슴 받침대 아랫부분 그리고 바이어스 이렇게 원통으로 박아서 이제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네, 진동 끝부분에서부터 출발을 할게요. 이제 3cm 바이어스이기 때문에 1cm씩 두 번 접어 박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여기서 이제 바이어스와 가슴 받침대가 만나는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가슴 받침대로 올라오세요. 그래서 가슴 받침대 밑부분, 그러니까 0.1에서 0.2cm 정도 박아주시면 돼요. 지금 이 부분은 끈이 달려 있으니까 이제 뒷부분, 그러니까 등 부분이 되겠죠. 역시 이제 가슴 받침대 끝부분에서 다시 바이어스로 넘어갈게요. 네, 이렇게 가슴 부분과 진동 부분까지 다 정리가 됐는데요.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 가슴 뒷부분 그리고 진동 부분까지 깔끔하게 처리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치마나 아니면 다른 원피스에도 많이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처음에 조금 어렵더라도 한번 연습해 보시면 다른 데 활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이제 후크를 달아볼 건데요. 아까 우리 후크 고리를 달아줬고요. 이번에는 후크 단추를 달아볼게요. 먼저 단추가 달릴 위치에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제 후크는 지금 저희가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달아야 돼서 웬만하면 이 가슴 받침대 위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두 겹이잖아요. 그러니까 두꺼운 부분에 달릴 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세요. 좌우 대칭이 되도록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살짝 송곳으로 먼저 구멍을 뚫어 줄게요. 뚫으시고 뒤에서 압정을 넣으신 다음에 이 아이를 끼우십니다. 이거는 지금 손으로도 쉽게 달아지는 아이라서 별도로 도구가 필요 없으세요. 네, 달아졌고요. 다음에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세요. 네, 이렇게 후크까지 다 달아줬고요. 이제 뒷 웨이빙을 정리를 해줄게요. 뒷 웨이빙은 깔끔하게 잘라내신 다음에 1cm 정도 이렇게 두 번 접어서 봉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웨이빙 정리하시면서 이제 밑단도 역시 1cm 한 번, 2cm 한 번, 두 번 접어 다려서 밑단까지 다 정리를 해주세요. 네, 이렇게 밑단과 웨이빙 끈까지 다 정리를 해줬고요. 이렇게 멜빵원피스 완성입니다.